저는 디자인적인 거 굉장히 자기 가방 선물해 주는 거냐고. 저는 이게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반갑습니다. 엄마의 지혜 엄지TV 엄지맘입니다. 여러분, 기쁜 소식이 있어요. 드디어 엄지티비에 협찬이 들어왔습니다. 와! 축하해주세요. 네, 바로 짠! 도담 기저귀 가방입니다. 엄지맘이 깐깐한 거 아시죠? 협찬이라고 해서 무조건 좋다 좋다 하지 않습니다. 직접 써보고 충분히 하나하나 꼼꼼하게 체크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 기저귀 가방이 어땠는지, 어떤 기능적인 차이점이 있는지 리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디자인적인 거 굉장히 좀 높게 점수를 주고 싶어요. 디자인은 정말 제가 이거를 박스에서 택배 받은 날 딱 꺼내자마자 우리 신랑이 어? 내 거야? 라고 <laughs> 했어요. 자기 가방 선물해 주는 거냐고. 그럴 정도로 진짜 왜 샘소나이트 가방처럼 그냥 우리 남자들 데일리 가방으로 드는 것처럼 진짜 하나도 기저귀 가방 같지가 않았어요. 그쵸? 그래서 우선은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는 뭐 엄마나 아빠나 어떤 룩에 입어도 절대 패션적인 감각에서 어 뭐 이렇게 해가 되는 그런 디자인이 아니라는 점. 디자인 부분에서 굉장히 좀 심플하게 all black이었고요. 깔끔했어요. 그래서 저는 디자인 점수는 오 점 만점에 오 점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요렇게 착용을 하시면 되는데 어, 여기서 되게 핵심이 뭐냐면 이렇게 착용하고 애기 안고 가다가 가방을 풀을 때 손으로 이렇게 다 꺼낼 게 아니라 보세요. 양쪽 어디든 상관없어요. 버클을 딱 누르면 바로 풀어지는 거예요. 네, 되게 편하죠. 그래서 어, 오히려 굉장히 이렇게 버클 타입으로 돼 있는 게 예를 들어서 뭐 아기띠를 하거나 이런 경우에는 좀 이렇게 저렇게 옷 위에 옷 위에 <laughs> 이런 경우에는 가방을 벗고 하기가 불편할 수 있어요. 외투도 있고, 그쵸? 근데 가방, 어, 굉장히 버클이라는 부분은 실제 아기를 키우시는 분이 이 제품을 개발했기 때문에 어, 신경 쓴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진짜 세심했던 부분이 이 가방을 항상 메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우리 유모차에 걸어두는 게 대부분 기저귀 가방이잖아요. 근데 이 양쪽 고리가 저는 이게 뭔가 했어요, 도대체. 근데 설명서를 보니까 얘를 이렇게 찍찍이로 해서 유모차 손잡이에다가 요렇게 걸어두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양쪽이 이렇게 유모차, 네, 손잡이 이렇게 걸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오, 이게 유모차 고리였구나 라고 해서 아, 드디어 이 양쪽에 펄럭펄럭 되던 요 녀석들의 용도를 알게 됐고요. 만약에 유모차를 오늘 뭐 사용하지 않을 거다, 가지고 나갈 예정이 없다라고 하시면 뭐 그냥 붙여놔도 올블랙이라서 크게 뭐 디자인적으로 흠이 되진 않지만 불편하시면 이게 고리형으로 돼 있으니까 그냥 빼버리셔도 돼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그냥, 어, 깔끔하게 다니셔도 되니까 요 옆에 기저귀 고리가, 어, 탈부착이 가능하게끔 돼 있다라는 게 요 제품의 또 하나의 기능적인 특징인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방수 재질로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뭐 눈이나 비가 올 때에도 가방이 좀 눈이나 비에 맞더라도 방수니까 안에 들어있는 짐들은 절대 젖지 않는다라는 거, 네, 요 하나의 특징일 것 같고요. 완벽하게 스퀘어 제품으로 돼 있어요. 딱 타입이. 그래서 언제 어디든 세워두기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요 안쪽에 어떤 그 수납성이죠. 수납이 어떻게 돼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 기저귀 가방은 뭐니 뭐니 해도 두 가지가 핵심이라 생각해요. 첫 번째, 가벼워야 돼요. 두 번째, 수납이 편해야 돼요. 정말 안 그래도 아이의 뭐에 짐이 많은데 가방 자체가 무거우면 안 되거든요. 이 가방은 어, 이렇게 백팩 치고 굉장히 가벼웠고요. 무게는 일 점 삼 킬로그램 정도 된다고 합니다. 자, 근데 이게 저는 그냥 일반 기저귀 가방 한쪽 어깨로 매는 것보다는 양쪽 어깨에 매는 게 좋다 생각해요. 아무래도 무거우면 자꾸 어깨가 올라가고, 그래서 이게 아기 엄마들 중에는 어깨나 골반이 이렇게 틀어져 있는 분들이 많아요. 한쪽으로 자꾸 들려고 힘을 쓰면은 이 근육이 단축돼가지고 평소에 짐을 안 들어도 어깨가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소에도 좀 내가 많이 짐을 들고 다녀야 된다라고 하시면 여러분들 백팩, 네, 추천을 합니다. 저도 원래는 한쪽으로만 계속 가방을 들고 다녔는데, 하, 이게 뭐 나이, 나이를 한 해 한 해 먹을수록 <laughs> 왜 어르신들이 이렇게 백팩을 메고 다니는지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기저귀 가방 이동이 많거나 하실 때에는, 어, 특히, 특히 걸어 다니시는 분들, 네, 유모차 많이 밀고 다니시는 분들은 한 손으로 드는 기저귀 가방보다 이렇게 스퀘어 타입의 혹은 이렇게 배낭 타입의 요 도담 가방 하나쯤 갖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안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는 이렇게 똑딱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편하게 닫았다 열었다 하실 수 있고요. 옆에 지퍼를 내려서 짜라락 요렇게 여시면은 이게 이제 이 가방의 여러분 핵심이에요. 뭐냐면 우리 밖에서 아이들 기저귀 갈 때 진짜 조금 위생적인 부분에서 화장실에 좀 균도 많고 한데 우리 애기 막 눕혀놓기 좀 그렇잖아요. 그렇다고 뭘 싸가지고 다닐 수도 없고 비닐을 깔아놓고 기저귀 갈 수도 없잖아요. 근데 요즘같이 찝찝할 때 사실 꼭 엄마 혼자서 화장실에서 갈지 않아도 어디서든지 차 안에서든 혹은 밖에서 우리 산책하다가 저 구석에서든 혹은 아빠가 데리고 들어가서든 이렇게 가방을 펼치시면은 아이를 눕히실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가 요게 아이를 눕히고 싶어가지고 아빠가 개발한 거라고 합니다. 뚜껑 타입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네, 뚜껑 타입으로 가방을 여닫을 수 있게끔 돼 있고 이쪽 면에 아기를 눕힌 다음에 바로 기저귀를 가시면 되는데 편하죠. 아기가 누우면은 이 위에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 안에 보시면 요렇게 기저귀 파우치. 기저귀는 여러분 위생용품이다 보니까 그냥 낱장으로 들고 다니시는 것보다는 꼭 항상 이렇게 좀 깨끗하게 깔끔하게 어, 일회용품은 잘 보관해서 들고 다니셔야 되는데 이렇게 기저귀 가방 하나도 <laughs> 너무 클러치백 같죠? 진짜 예쁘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용할 만큼 기저귀를 담아서 가져가시고요. 요 안에 이제 보면은 네, 이렇게 안을 좀 보여드릴게요. 안에 보시면 짜자자자잔 해서 이렇게 분리가 가능해요. 분리를 하면은 조금 더 넓게 그냥 쓰실 수가 있고요. 분리를 안 하시, 안 하시고 이 정리함을 넣어두시면은 네, 이렇게 칸칸이 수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데다가는 뭐 아기 분유, 그리고 아기 분유 탈 때 쓸 물, 보온병, 그리고 뭐 여분의 아기 손수건이나 양말, 뭐 옷 이런 것들 넣으실 수 있고요. 아기 로션이나 이런 것도 간단하게 몇 가지 가져갈 수 있겠죠. 어, 엄마 제품도 여기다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기 이 칸칸이도 다 이렇게 네, 한 칸은 더 넓게, 한 칸은 좁게 이게 다 분리가 가능하니까 어, 필요한 만큼 칸을 나눠가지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칸칸이는 찍찍이로 구분이 가능합니다. 넣는 것도 굉장히 편했어요. 그냥 쏙 넣었으면 됐고, 진짜 저는 사실 저 의외의 것에 되게 감동하는 편인데 의외로 <laughs> 마음에 들었던 게 뭐냐면 아기를 이렇게 눕혀서 기저귀 갈 때 요거 보세요. 너무 좋지 않아요? 전 이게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나만 마음에 든 걸 수 있는데 이게 주관적 해석이니까요. <laughs> 네. 마른 티슈나 아니면 뭐 이렇게 물티슈나 이런 것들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어, 다 쓰시면 또 빼시고 네, 여기다 또 새로운 거 넣으시면 되세요. 그래서 티슈함이 아예 따로 있어서 여기에 딱 넣으시면은 바로 열어가지고 바로 쓰실 수 있는 거 너무 좋죠. 그래서 막 얘 손으로 잡아야 되고 하는데 그런 것도 없이 진짜 고정이 돼 있으니까 의외로 굉장히 편안하게 이렇게 실용성을 감안해서 만든 것 같고요. 그 외에도 이렇게 수납적인 부분들 괜찮았어요. 그리고 이 안쪽에 이렇게 열어가지고 보면은 네, 또 네, 좀 중요한 거 뭐 돈이나 차키나 이런 것들 안에 섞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요 안에 지퍼에다가 별도로 보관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어, 자주 넣었다 뺐다 해야 되는 엄마 핸드폰이나 이런 거 뭐 주머니에 넣기 그러시면은 가방 바깥쪽에도 이렇게 지퍼가 있어요. 그래서 수납 공간을 굉장히 알뜰하게 정말 잘 뺀 가방인 것 같아요. 어, 저는 사실 이 가방을 받고서 이제는 우리 애기는 거의 다 컸거든요. 기저귀 마지막 단계를 <laughs> 착용하고 있는 배변 훈련 단계에 넘어가는 아이인데 이 가방을 우리 애한테 쓰기에는 너무 짧잖아요. 짧아. 그래서 이게 우리 애기는 여기 뭐 상체밖에 안 들어가겠는데 <laughs> 의미가 없는데 라고 하는 순간 이게 이렇게 네, 여러분 길어집니다. <laughs> 그래서 어, 길어지니까 어, 요 정도면은 지금 우리 애기가 구십이 센티미터인데 충분해요. 네, 충분히 눕혀가지고 기저귀 교환할 때 깔끔하게 깨끗한 곳에서 아이를 기저귀를 갈 수 있더라고요. 기저귀 갈이용이 아니라 이거는 기저귀 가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기 용품이나 기저귀를 언제 어디서나 쉽고 청결하게 갈 수 있는데 기능적으로 실용적으로 최적화가 된 가방인 것 같아요. 근데 이 제품은 일단은 저는 탄탄하다라는 게 좋았고 재질도 좋지만 사실 디자인이 진짜 나중에 아기 크고 나서도 그냥 우리 현서 아빠 줘도 애기 아빠가 잘 메고 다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디 놀러 갈 때에도 여기다 그냥 나중에 애기 것만 따로 다 담아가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한 가지 조금 아쉬웠던 거는 이렇게 열었을 때, 음, 이 공간이 아무래도 디자인 하신 분께서 아기 젖병이나 이런 높이를 맞춰서 하셨겠지만 오히려 이 넓은 공간에 비해서 이 절반밖에는 실질적으로 쓰는 공간이 없다라는 게 좀 아쉬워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렇게 열어가지고 얘까지 지퍼로 열릴 수 있다면 나중에 개봉하지 않을 때에는 양쪽에 지퍼를 채워놓고 이쪽까지 열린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더 깊게 편하게 많은 물건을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어서 이 가방의 크기에 비해서 크기에 비해 들어가는 양은 요 안에, 네, 요 아래 절반 정도밖에 없어서 여기다 쌓아가지고 가자니 그러면 안에 거 쓰려면 다 꺼내야 되잖아요, 또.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으로 남긴 합니다. 네. 자, 가격, 디자인, 뭐 제품의 상품력 자체는 다 만족스럽고요. 정말 우리 신랑이 보고서 샘소나이트 가방인 줄 알고 자기 선물인 줄로 착각할 정도로 디자인적인 부분은 엄마 아빠 둘 다 너무 만족스러울 것 같아요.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실제 아이를 키우고 있는 삼 세 아빠가 네, 디자인을 하고 개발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와디즈 펀딩에서 무려 천구백칠십삼 퍼센트 네, 이상을 달성한 진짜 화제의 가방이라고 해서 어, 저에게 협찬의 기회가 왔고 정말 꼼꼼하게 리뷰도 하고 제가 일주일 동안 매일 거의 쓰다시피 어, 착용도 하고 다닌 결과 이 제품은 충분히 많은 부모님들께 사랑을 받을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엄마 아빠 요즘 공동육아 시대잖아요. 네, 엄마가 들기엔 예쁘지만 아빠가 들기에는 누가 봐도 기저귀 가방이야. 그런 것보다는 조금 더 센스 있고 활용도 좋은 가방으로, 품질 좋은 가방으로 엄마 아빠의 패션까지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엄지티비의 네, 우리 도담 기저귀 가방 여기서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더 궁금하신 사항은 요 아래에 댓글 남겨주시고요. 여러분 네이버 카페에서도 가입하셔가지고 많이 소통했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다음 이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